프렌즈팝 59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고, 황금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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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금콘. 황금콘은 위대하니까 황금콘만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매칭이 없는 거죠? 황금콘을 쓰고 싶은 이 충동을 이겨내야 되는데 조금 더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사용하면 너무 아까워요. 너무 아깝지만 이러고 있는 게 더 아까울 것 같아요. 고! 추가의 황금콘 하나 더 얻었습니다. 그리고 아니 이건 굉장한데요? 느낌 좋아요. 느낌이 좋아요. 일단 구석부터 제거를 해주고 남은 부분을 차근차근히 공략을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다 됐고요. 이제 왼쪽 부분만 싹 하면 되겠죠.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. 아, 저도 합쳐줄 거 그랬다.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어이구. 그래도 금메달까지는 조금 점수 요구사항이 짧아서 다행히도 클리어하게 됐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